VKTalk 톡톡톡 베트남 여행 꿀정보 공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게턱입니다. 오늘은 함께 호이안에서 하루를 보내는 것을 즐겨봐요. 다낭에서 호이안까지 우리는 약 2시간을 이동했어요. 지금 오전 10시이며 저희는 호이안에 도착했어요. 지금 함께 호이안을 돌아다니도록 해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네요. 먼저 우리는 고대 도시를 탐험해봤어요. 고대 도시를 따라다니면서 여러 곳에서 등불, 수공 예품, 옷, 그리고 아오자이를 판매하는 곳이 엄청 많이 있어요.
오늘처럼 내 맘에 하얀 별이 내려와 너의 눈에 두둥실 내 모습이 매일처럼 그대가 나에게로 다가와 포근한 밤 하늘이 내렸으면. Heartbeat, heartbeat, speeding up. Heartbeat, heartbeat in my mind. Heartbeat, heartbeat.
조금 걸어다니니 목이 마르네요. 그래서 먹이라는 곳에 갔어요. 이곳은 건강에 좋은 허브 음료를 파는 곳이에요. 마시면 정말 상쾌해지고 이곳에 더욱 태양 아래에서 살아나는 기분이에요. 한 잔에 약 16,000동이에요. 고향에 오시면 이 음료수점을 놓치지 마세요. 많이 걸었으니까 편하게 마사지를 받으러 갔어요. 우리는 라 퓨리에 가봤어요. 공간은 작지만 깔끔해요. 우리는 먼저 발은 담궈 보았어요. 우리는 많이 걸었기 때문에 이 인을 위한 발과 등 마사지를 30분 정도 받았어요.
총 비용은 54만 동이에요. 직원들은 친절하고 마사지도 꽤 좋았어요. 마사지를 받던 후에 배가 고파서 이제 식사를 하러 갔어요. 현지 주민들이 나 치킨 식당라는 곳을 추천했어요. 맛있다고 했어요. 저희는 치킨 라이스와 다른 하나는 치킨 라이스와 얼음 탈고기 달걀 이렇게 주문했어요. 식당 분위기도 꽤 깔끔하고 음식이 서빙되는 것도 발레요. 음식이 나오자마자 정말 맛나서 놀랐어요. 진짜 맛있어요. 함께 먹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우리는 잘 먹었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많은데 호이안은 빛나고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정말 멋지죠? 와, 아침과 완전히 다르다니까요. 아침에는 부드럽고 로맨틱하고 근데 저녁에는 반짝이고 활기차요. 저는 이렇게 분위기를 정말 좋아해요.
강 위를 배로 여행하는 많은 관광객이 있는데 정말 즐겁게 보이죠? 한에서 3명의 가격은 20분에 15만 동 정도예요. 저렴한 가격이지만 파도에 타서 멀미가 나서 제가 제어 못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타보세요. 우리는 배는 타지 않고 등불 띄우기를 하기로 결정했어요. 한 개에 약 5만 동, 15만 동 정도예요. 아, 그리고 우리도 시장을 지나쳤어요. 즐거운 하루를 보낸 후에 우리는 호텔로 돌아왔어요. 다음 비디오에서 기다려주세요. 베트남 여행 정보 궁금하다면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